삼성은 지속적으로 삼성케어플러스 계획을 적극적으로 업데이트해왔습니다. 올해 3월 초 삼성은 삼성케어플러스 가입자에게 가격 인상과 함께 무제한 배터리 교체를 제공하는 새로운 혜택을 도입했습니다. 이제 삼성은 삼성케어플러스의 연장 보증 서비스에 갤럭시 기기의 무료 화면 교체도 포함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성케어플러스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자면 삼성케어플러스는 스마트폰, 시계, 태블릿에 대한 추가 보증을 제공합니다. 손상 시 교체 및 수리를 도와주고 더 비싼 구독료를 지불하면 도난 상황에도 도움이 됩니다. 현재 시점에서 화면이 손상된 경우에 대해서 말하자면 삼성케어플러스에 가입한 경우에도 약간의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추가 비용은 29달러입니다. 하지만 25년 1월부터 삼성케어플러스는 $0 스크린 리페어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9to5 구글은 삼성이 삼성케어플러스 구독자들에게 보낸 이메일을 확인했습니다. 이메일에는 2025년 1월 15일부터 삼성케어플러스가 $0 스크린 리페어를 도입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삼성의 강화된 서비스는 삼성케어플러스 구독자에게 자동으로 추가되는 것입니다. 우편 및 방문 수리 외에도 가장 가까운 삼성 서비스 센터에서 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삼성은 갤럭시 기기의 전면 디스플레이와 후면 유리를 무상으로 교체해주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환상적인 서비스는 갤럭시 Z폴드와 Z플립의 폴딩 디스플레이에는 해당되지 않는 듯합니다. 또한 한국 소비자들에게도 적용되는지 여부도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 삼성은 파손 보장형 구독자에게만 무료 화면 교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곧 다가올 2050년 1월 삼성케어플러스가 어떻게 개편될지 함께 지켜보시죠. 점점 더 노력하고 있는 삼성케어플러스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T 소식을 담아서 지금까지 잇담이었습니다.